안녕하세요. 이락규 목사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전한 승리의 메시지에 승리만을 기대한 아합, 길르앗 라못을 되찾기 위해 출정합니다. 열왕기상 22장 29절에서 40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유다가 연합해 전쟁을 시작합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 미가야를 통해 그 뜻을 들었음에도 연합군을 만들어 전쟁에 참전한 일은 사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합은 전쟁에 참전하며 왕의 군복이 아닌 일반 군사의 옷을 입습니다. 아합은 미가야의 예언이 신경 쓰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사밧에게 왕의 군복을 입을 것을 요청합니다. 혹시 모를 위험을 피하기 위한 아합의 꼼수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이 위험한 요청을 여호사밧이 들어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아합이 변장했다는 사실을 모르는 아람 군대는 이스라엘 왕을 집중적으로 공격하고자 합니다. 아합이 아니라 여호사밧이 죽게 생겼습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지라. 여호사밧은 이스라엘의 왕복을 입으면서 이런 생각을 전혀 하지 않은 것일까요? 그는 참 선지자가 전하는 하나님 말씀을 분별하지도 못하고 현명한 판단도 하지 못한 채 큰 위기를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왕이라 할지라도 악인과 함께하면 위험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아람 군대는 아합이 아님을 확인하고 더 이상 여호사밧을 쫓지 않습니다. 죽음의 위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았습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솔기를 마친지라. 왕이 그 병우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세상적인 표현으로 그냥 우연히 혹은 재수없게 화살에 맞은 아합입니다. 변장을 한 아합. 사람들은 못 알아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알아보십니다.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우연히 맞은 화살. 속히 전장에서 벗어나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치열한 싸움이었습니다. 결국 아합은 과다출혈로 인해 죽었습니다. 우연히 맞은 화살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것입니다. 미가야의 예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해가 질 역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해가 지면 싸움이 불가능해집니다. 이에 이스라엘 군대는 목자 잃은 양처럼 흩어져 돌아갑니다. 이 역시 미가야의 예언대로 되었습니다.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전쟁터에서 죽은 아합, 수도 사마리아로 옮겨져 장례를 치릅니다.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병거에 아합의 피가 고여서 굳어 있었습니다. 병거에 묻은 피를 씻자 그 물을 개가 핥았습니다. 나봇을 죽이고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할 때 했던 엘리야의 예언이 성취가 된 것입니다. 또한 말씀대로 풀어준 아람왕 대신 아합이 죽었습니다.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건축사업을 활발하게 한 것으로 보아 정치 경제가 비교적 안정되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상아궁은 호화롭게 꾸민 궁전을 가리키는 것으로 아합과 이세벨이 백성들의 세금으로 사치스러운 생활을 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성경의 관심은 업적이 아니라 말씀 앞에서의 모습입니다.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합이 죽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됩니다. 불순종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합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경고를 들어왔고 눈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국 자기 생각, 자기 욕심에 끝까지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렇게 비참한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도 불순종의 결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순종보다 순종이 더 어렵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불순종이 아닌 순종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불순종의 저주가 아닌 순종의 복을 누리기 원합니다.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정욕이 아닌 오직 말씀 안에 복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